어떤 바이러스든 간에 바이러스 입자 한 개가 몸에 들어온다고 해서 일반인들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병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을 포함한 숙주동물은 그런 병원체 침투에 대해 무방비 상태로 대충 굴복하는 호락호락한 대상이 아닙니다. 이들 외부 침입자를 격퇴시킬 수 있는 방어체계, 즉 면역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면역 기능이 완벽하게 차단할 수 없을 정도의 바이러스가 몸속으로 들어왔을 때에야 바이러스가 증식하고 병을 일으킵니다. 바이러스 종류에 따라서 바이러스 감염 능력에 따라 분명히 차이는 있습니다. 전염성이 강한 독감의 경우 최소한 수백 이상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 입자가 사람의 코를 통해 들어와야 독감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전염성이 약한 바이러스일수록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는 바이러스 양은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감염 환자가 흘린 바이러스로 오염된 환경에 노출된 경우 같은 조건이라도 병에 민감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존재할 것입니다. 만약 손 씻기나 마스크 착용 등 위생적인 생활 습관으로 노출되는 바이러스 양을 가능한 줄일 수만 있다면 병에 걸릴 확률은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개인위생, 사소할 수도 있어 보이지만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각종 면역세포들이 긴밀한 협력을 통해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유기적으로 외부 침입자를 퇴치합니다. 만약에 이 네트워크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발생하면 마치 강둑이 무너지듯 폭풍처럼 증식한 바이러스는 참혹하게 숙주에 손상을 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지경에 이르면 숙주는 자신의 생존을 보장받기 힘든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숙주 생명을 지키는 힘은 면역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몸은 대부분 피부로 덮여 있습니다. 이들 피부는 도성의 성곽과 같아서 여간에서는 바이러스 병원균이 스스로 피부를 뚫고 통과하지 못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 어디에서나 존재하는 각종 병원균의 위협에 시달릴 것이고 아마도 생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병원체가 피부를 통해 침투하지는 않습니다. 피부라는 성곽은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끔은 성곽 벽돌을 부수고 쳐들어가는 특공작전도 가능합니다. 바이러스 병원균이 피부를 통과해서 감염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경우는 모기와 같은 곤충의 흡혈을 통해서입니다. 일본 뇌염, 뎅기열, 지카 바이러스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흔한 방법은 주사기를 통해서입니다. 오염된 주사기를 사용하거나 감염자 수술 또는 치료 과정에서 주사기에 찔리는 사고 등을 통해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감염, 에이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견병에 걸린 개에 물려서 걸리는 공수병도 피부를 통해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바이러스들은 피부가 아닌 외부 환경과 연결된 개구부, 즉 눈, 코, 입 등을 통해 기관지나 식도를 통과하여 신체 내부로 침입합니다. 바이러스가 아무런 장애도 받지 않고 몸속으로 무혈 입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숙주는 마치 도성의 성곽 출입문 경비대처럼 신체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에서 외부 침입자를 걸러냅니다. 눈, 코, 입 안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에는 라이소자임이라는 강력한 살균 성분이 있는데 바이러스의 껍데기인 단백질을 라이소자임이 파괴시켜버립니다. 호흡기 기도에는 머리카락같이 생긴 섬모로 덮여 있는데 이들 섬모들이 기도 바깥을 향하여 빗자루로 마당을 쓸듯이 병원균을 기도 바깥으로 지속적으로 밀어냅니다. 또한 감기에 걸렸을 때 재채기나 기침 등이 본능적으로 나오는 것도 침투해서 증식하는 바이러스를 뱉어내는 무의식적인 신체 보호 작용입니다. 그러한 바이러스가 잔뜩 밀려 들어오는 경우에는 이 입구를 지키는 경비대들도 어쩔 수 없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성곽을 통과한 바이러스가 다음으로 부닥치는 방어선은 숙주가 태어나면서부터 면역 기능을 가진 선천면역세포들입니다. 이 선천면역세포들은 일단 몸속으로 침투한 외부 침입자인 이물질의 정체를 따지지 않고 외부 침입자를 발견하는 순간 이들을 체포해서 잡아먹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기도를 통해 기관 상피에 침입하여 세포에 감염되면 그 세포는 인터페론을 분비하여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것을 저지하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동시에 외부 침입을 알리는 신호를 보내 그 부위에 가장 먼저 달려오는 세포는 탐식세포 중 하나인 호중구입니다. 이 호중구는 전체 백혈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주력 부대로 혈관 속을 돌아다니며 이물질을 청소하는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호중구는 골수에서 매일 공급되며 수명이 매우 짧아서 기껏해야 이틀밖에 살지 못해 매일 전체 호중구의 절반을 교체합니다. 호중구는 아메바처럼 움직이면서 혈관벽을 기어나와 감염 부위에서 외부 침입자를 격퇴하는 소위 이물질 청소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골수에서 호중구가 대량으로 방출되어 감염 부위에 몰려들어 그 수가 며칠 이내에 수만 개에 이릅니다. 이때 호중구는 외부 침입자 바이러스를 집어삼킨 후 활성산소를 사용하여 병원균을 파괴시키고 그 다음 스스로 자살합니다. 피부에 상처가 날 때 그 부위에 열감이 있다가 며칠 뒤 고름과 염증이 잔뜩 생기는 것은 감염 부위에 몰려든 수만 개의 호중구가 침투한 병원균을 처리하고 스스로 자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며칠이 지나면 감염 부위 내 호중구 수는 급속히 줄어듭니다.
동물이든 사람이든 간에 급성 감염성 질환에 걸리게 되면 감염 초기에 심한 고열에 시달리고 근육통으로 삭신이 쑤시기 시작합니다. 몸에서 갑자기 고열이 발생한다는 것은 선천면역세포들이 외부 침입자인 병원균과 장렬하게 싸우는 과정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탐식세포에는 대표적으로 호중구, 대식세포, 수지상세포가 있으며 바이러스를 먹어치우는 과정에서 파괴시킨 바이러스 조각을 세포 표면에 내걸어 후방에 지원을 요청합니다. 후방을 책임지고 있는 것은 적응면역세포들이 담당합니다. 적응면역세포들은 백혈구의 한 종류로 림프구라 하며 B세포와 T세포로 구분됩니다. 림프구는 백혈구의 30%를 차지하며 호중구 다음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후방에 있는 헬퍼 T세포는 전방의 정보를 처음으로 접수합니다. 그리고 후방 지원 인력을 계산하기 위하여 전방에서 보낸 사이토카인의 일종인 인터류킨을 확인한 후 T세포와 B세포가 출동합니다. T세포는 감염세포를 제거하는 역할을 맡고 B세포는 항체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간혹 엄청나게 쏟아지는 바이러스를 감당하려고 탐식세포들이 무리하게 몰려들 때가 있습니다. 이때 세포가 내뿜는 활성산소는 숙주 조직을 손상시키고 사이토카인을 엄청나게 분비합니다. 그 신호를 받고 달려온 후방 면역세포, 특히 T세포가 감염세포를 마구 죽이는 사태가 벌어져 숙주 조직에 과도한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심할 경우 숙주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일명 사이토카인 폭풍 효과입니다. 이 사이토카인 폭풍 효과는 면역 기능이 왕성한 젊은 층에서 보다 자주 일어납니다.